천지의 원주인 상제님의 새 진리 이야기 도전. 무엇을 위해 사람과 만물은 생겨나고 또한 살아가는가? 삶이란 무엇이며 사후세계는 어떠한가? 우주는 어떻게 생겨났으며 조물주 하나님은 누구인가? 끊임없는 천재지변 대역병은 왜 일어나는가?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가? 우주와 인생, 삶과 죽음, 진리와 구원, 어디서 와서 도대체 어디로 가는가? 나를 가로막고 짓누르는 이 삶의 질곡을 벗어나게 해줄 참된 깨달음에 대한 오랜 갈급증, 따라가기조차 버겁게 내달리는 과학과 기술마저 어찌할 수 없는 지구촌 문명의 숱한 고민과 숙제들, 모든 것을 후련하게 답해줄 진리는 진정 없는가? 지금까지 수천 년 성자들의 선천세상 가르침과 온갖 철학을 뛰어넘어 이제는 그야말로 코페르니쿠스적 새로운 발상, 파천황의 후련하고 선명한 해답이 주어져야 할 때다. 상생방송의 울림을 통해 비로소 한 소식을 접한 사람들의 물음도 쏟아진다. 증산도는 어떤 진리인가? 여러 민족 종교 중 하나인가? 어떻게 발원해 어떻게 이어왔는가? 증산 상제님은 누구시며 태모님은 또 누구신가? 원불교며 대순진리회와는 어떤 관계이며 유교, 불교, 기독교와는 또 어떤 관계인가? 우리네 마음과 삶의 갈피를 헝클어버리는 허다한 의문, 끝없는 질문들. 마침내 그 모든 물음에 대한 대답이 인류에게 주어졌다. 우주 천지 둥글어가는 이치와 무생명의 근원, 우리 삶의 행로와 지구촌 인류 앞에 펼쳐질 비전까지 명쾌하게 밝혀주는 놀라운 이야기. 대도 진리 증산도다. 일찍이 저 유라시아 대륙에 환국이 세워지고 배달과 단군조선을 거쳐 오늘 대한민국까지 면면한 9,000년 동안 한민족이 받들어오던 천상의 상제님이 140여 년 전 이 땅 한반도에 강세하셨다. 상제님은 인류가 다가올 개벽 너머 새 역사, 새 세상을 열어갈 대도를 내려주셨다. 바로 증산도다.
태모님은 진리의 도량을 열어 상제님의 뜻과 가르침을 온누리에 펴셨고 600만 보천교 신도가 노래하는 진리의 태을주 소리와 함께 독립운동을 뒷받침하는 열정이 끊이지 않았다. 이에 놀란 일제의 무지막지한 탄압으로 증산도는 역사의 뒤안으로 한 발 피했다가 해방 후 안운산 태상 종도사님에 의해 다시 열리고 이제 진정한 사람 알캥이를 거둬들이는 세 번째 추수 도운에 와 있다. 그것이 정말인가요? 그런데 왜 교과서에도 안 나오는가요? 사람들은 묻는다. 그러나 중국의 중화사관과 일제의 식민사관으로 역사의 진실이 온통 지워지고 뒤틀려 제 뿌리 역사도 대도진리 증산도의 존재조차도 모른다. 증산도는 한민족의 9000년 기도와 수행, 영성문화와 정신세계를 대변하는 한국의 정교요 전통이다. 뿌리 역사를 잃어버린 우리 한민족이 마침내 돌아가야 할 정신문화의 원고향이다. 그 진리의 결정체가 곧 도전이다. 허다한 구도자와 온 인류가 그토록 오랜 시간 찾아 헤매던 가슴 벅찬 한 소식 도전이야말로 지나온 3005만 년 상극질서 아래 상처에 찌들고 원한에 사무친 무생명의 영혼을 치유하는 진정한 법방이다. 가을 개벽을 앞두고 생과 사가 한순간에 교차하는 이 하추교역기, 복록이 무르녹는 5만 년 후천 선경을 맞을 것인가, 낙엽처럼 소멸할 것인가. 지구촌 모두가 도전을 열어 상제님 태모님의 가르침을 만나 저마다 고귀한 천지 성공의 길, 상생의 길에 동참하는 인존 태을랑이 되기를 축원한다. 도기 147년 증산도 종도사 안경전.